안녕하세요, 패션유튜버 식스타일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무신사 공식 계정에 저에 관한 코디와 함께 제 소개가 올라갔습니다. 혹시 보셨나요? 하하하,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요. 사실은 오늘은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 게시물에 보면 저는 평소에는 출근을 해야 되다 보니까 좀 깔끔하고 댄디한 느낌의 코디를 많이 한다면 주말에는 좀 자유롭고 활동하기 좋은 캐주얼한 스타일로 코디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오늘은 주말에 어떤 식으로 제가 입고 다니고 또 어떤 옷을 가지고 코디를 했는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배 좀 채울게요. 배가 든든해야 말도 잘 나오더라고요. 대연동에 있는 매츠 과자점을 방문을 했는데요. 빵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성지순례 장소로 추천되는 가게라고 하더라고요. 빵 하나하나가 빛깔도 좋고 얼마나 맛있어 보이던지 계속 더 사자고 여자친구한테 이야기했다니까요. 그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호두파이를 픽했는데 그런 말 아시죠? 호두파이 잘하는 데가 진정한 맛집이다. 네, 오늘은 액티브한 느낌으로 코디를 했어요. 반팔 반바지로 시원한 느낌을 주면서 적절한 컬러들을 매칭해서 포인트까지 챙겨준 코디이죠. 제가 포인트를 준 컬러는 그린이에요. 티셔츠의 로고와 모자 컬러를 매칭해서 코디가 심심하지 않게 매칭을 해줬어요. 심심하지도 않고 꽤 괜찮죠? 티셔츠는 곤니치와 봉주르 제품인데 melange gray의 초록색 로고가 잘 어울리게 디자인되어서 너무 좋았어요. 같은 디자인의 제품도 있지만 컬러만으로도 다른 느낌을 주더라고요. 곤니치와 봉주르 특유의 로고가 확실히 매력적이라고 느꼈어요. 네, 이 모자는 밀로라는 브랜드의 제품으로 처음 구입을 했는데 그린 컬러지만 너무 진하지 않고 과하지 않아서 제가 제품을 구입을 해봤어요. 모자 자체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런 모자 형태이기 때문에 디자인 자체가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여름에 모자 컬러로 포인트를 한번 줘보세요. 꽤 괜춘합니다. 점심 먹고 나머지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가 자주 가는 맛집인 공원 칼국수라는 가게인데요. 우선 수육이 부드럽고 거기에 물청조개가 들어간 국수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먹어주면 배가 든든하거든요. 혹시 부산 오시는 분들은 한번 들려보세요. 강추입니다. 네, 반바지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나일론 쇼츠예요. 가성비가 꽤 괜찮은 바지인데요. 우선 기장이 무릎 위로 올라가는 기장이라 과하지 않으면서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고 나일론이다 보니 착용할 때도 꽤 괜찮았어요. 적절한 기장의 나일론 쇼츠는 확실히 여름에 필수템이지 않나 싶어요. 뉴발 530은 신으면 신을수록 매력적인 신발이에요. 착화감과 포인트를 다 줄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 오늘 코디 액티브함을 잘 보여주면서 신발 컬러로 은은한 포인트까지 챙겨줬어요. 진짜 뉴발 530 하나 정도 있으면 너무너무 좋은 신발이지 않나 싶네요. 여름에 컬러를 활용한다는 거는 분명히 여러분들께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Black and white 같이 뭐 깔끔한 방법도 있겠지만 뭐 심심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들께서 컬러만 잘 매칭하셔도 이번 여름 분명히 쉽게 코디할 수 있을 겁니다.
주문 도와드릴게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어떻게 할까요?
네, 톨 사이즈 부탁드릴게요.
드시고 가시면 머그컵으로 준비할까요?
네.
4,100원 결제할게요.
네.
앞에 한번 찍을게요.
저는 항상 일요일이 되면 스타벅스에 찾아옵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동안 뭐 작업도 하고 뭐 공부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요. 제가 스타벅스 자주 오는 이유는 바로 주차가 편하기 때문입니다. 주말만큼 원마일룩 입기 좋은 날이 있을까요? 오늘은 누구나 편하게 활용하기 좋지만 적절하게 포인트까지 있는 코디입니다. 버킷햇은 아이템 하나만 착용해도 코디의 분위기를 확 바꿔주는 신비한 아이템이에요. 이런 식으로 상의 하의를 블랙 화이트만 입어주면 깔끔하고 편하긴 하지만 코디가 좀 심심할 수 있거든요. 근데 버킷햇 하나만 착용을 해줘도 꾸안꾸 무드를 유지하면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특히 제가 착용한 모자가 고가도 아닌 만큼 여러분들 이런 bucket hat으로 가볍게 도전해봐도 너무 좋지 않나 싶어요. 바지도 혹시 일반 코튼이 아니라 다른 바지인 거 눈치채신 분 있나요? 지금 입고 있는 바지는 플리츠 팬츠예요. 플리츠 소재가 입는 것만으로도 포인트도 있고 또 살랑살랑한 느낌으로 활동성도 올려주거든요. 특히 요즘같이 더운 날에 옷을 여러 개 입으면서 포인트 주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럴 때 소재만 다르게 해서 포인트를 주는 것만으로도 꾸안꾸를 쉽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일 거예요. 신발은 버켄스탁 보스턴이에요. 많은 분들이 보스턴 소재만 보시고 여름에 더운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운동화보다 훨씬 더운 느낌이 덜해요. 풋베드가 쾌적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무난하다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지만 신어주면 실루엣이 포인트를 주다 보니까 이런 꾸안꾸룩, 원마일룩에 딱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과하지 않으면서 포인트도 주고 착화감도 꽤 준수하니까요. 올해 통틀어서 구입한 제품 중에 정말 후회 없는 그런 제품인 만큼 여러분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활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여름에는 뭘 입어도 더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장, 컬러, 소재 이런 것들을 다른 계절보다 더 많이 신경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더우니까 무조건 짧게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부분들도 다 체크하셔서 좀 예쁘게 코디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체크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패션유튜버 식스였습니다. 바이.